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근육의 성장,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서 헬스클럽이나 또는 이제 피티 스튜디오에 가서 레슨을 받으시면서까지 몸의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아마 운동을 시작했을 때, 웨이트 트레이닝을 처음에 시작할 때 아마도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 운동 이렇게 조금 뭐 배워서 나도 조금 이렇게 좀 꾸준히 하다 보면 멋진 몸을 만들 수 있겠지. 막상 여러분들이 정보를 찾아보고 헬스클럽에서 혼자 운동을 해보고, 또는 헬스클럽에 있는 트레이너에게 지도를 받아보고, 또는 실제 피티 스튜디오나 어, 헬스클럽에서 일 대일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아봤지만 이상하게 가슴 운동을 할 때 어깨랑 팔로 하게 되고, 광배 운동을 할 때 어깨랑 팔로 하게 되고, 또 막상 앞어깨 운동을 하려고 하면 승모근이나 옆어깨가 쓰이는 것 같고, 참 엉뚱하게 작동되는 본인들의 몸에 참 실망을 아마 크게 느끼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요, 우리 인간은요 원래 어깨랑 팔을 잘 사용해 온 동물입니다. 어깨랑 팔을 평소에 잘 사용해 온 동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이다라는 모양, 어, 뭐 광배근 운동이라는 모양, 즉 뭡니까? 이거는 광배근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이 동작, 이 자세로 하세요. 즉 뭐예요? 동작 자세, 이 모양으로 요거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모양을 따라하니까 엉뚱한 근육인 어깨팔로 가슴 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깨팔을 잘 써온 동물에게 자, 이 모양 따라하면서 요거 해보세요. 당연히 어깨팔로 하겠죠. 자, 이거는 광배근 운동입니다. 자, 이거 한번 모양 따라해 보세요. 동작 자세 알려주면서 자, 이 모양으로 하십시오. 여러분들은 당연히 어깨팔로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크게 느끼셨을 실망감, 다양한 유튜브나 정보를 보고 실제 헬스클럽에서 지도를 받아봤어요. 심지어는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라고 되어 있는 간판을 보고 들어가서 그곳에 있는 대표한테까지 피티를 받았는데 가슴 운동이라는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줍니다. 광배근 운동이라는 동작 자세를, 모양을 알려줍니다. 여러분은 엉뚱한 근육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도를 받으려 하고 피티까지 받았어요. 근데 해결을 안 해줍니다. 자, 그렇게 답답한 생활을 하던 여러분들이 피티까지 받아봤지만 여러분 몸에서 발생되는 그 문제를, 웨이트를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 누구나 만나게 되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 트레이너들과 실제 퍼스널 트레이너들의 수준에 실망을 한 여러분들이 바로 유튜브 영상들을 찾아봅니다. 자, 그러다가 보니까 뭐 유명한 선수, 뭐 유명한 관장, 유명한 트레이너들이 있어요. 그들의 영상을 봅니다. 자, 그들의 영상을 보니까 뭐 몸 좋은 사람이 나오고 몸 좋은 게스트를 불러내서 자, 요 운동 한번 요렇게 해보세요. 자, 요런 동작 자세를 해보세요 하면서 뭐 요런 느낌으로 좀 하세요 하니까 출연자 게스트가 어우, 운동이 잘 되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런 운동을 알려주는, 정리를 하면 운동을 알려주는 영상인데 게스트들이 이미 운동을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야. 그게 서로 알려주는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요런 모양으로 하되 요런 느낌으로 하라고 해요. 그러면 게스트가 또 그렇게 해서 운동이 또 잘 돼. 어? 근데 그거를 보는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갖냐면, 아, 그래. 저 사람들 이렇게, 아, 그래. 아, 그치. 야, 이거 요 채널 영상들을 보면 나도 좀 운동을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신뢰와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채널을 구독을 하고 영상을 계속 봐요. 자, 그런 채널들이 여러 개가 있죠. 어? 유명한 선수건, 뭐 유명한 관장이건, 유명한 트레이너건, 어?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접할 수 있는 뭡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 해드린 거. 이거는 가슴 운동인데 이 가슴 운동을 이 동작, 이 자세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게 뭐예요? 모양새 알려주잖아요. 여러분은 어깨 팔로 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특성을 갖고 있는데 그냥 이 운동 이렇게 요 모양으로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깨 팔로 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유튜브를 보면 몸이 좋은 사람이 운동 좀 할 줄 아는 게스트를 불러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보세요. 요런 느낌으로 해보세요. 아, 잘 됩니다. 어? 서로 주고받고 이러는 걸 보니까 야, 이거, 이거 보면 나도 좀 뭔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봤던 유튜브 채널을 보고 헬스클럽에 가서 해봅니다. 또는 그 영상을 보고 있던 트레이너가 자기 피티 스튜디오나 헬스클럽에 가서 자기 회원한테 그렇게 지도를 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져요. 왜요? 유튜브 영상을 보면 뭔가 될 것 같았어. 되게 쉬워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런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서 해봐요. 또는 그거를 봤던 트레이너가 자기 회원한테 그걸 그렇게 지도를 해요. 근데 회원님은 어깨팔로 합니다. 엉뚱한 근육이 아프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요. 아, 난 가슴 근육이 안 쓰이는데 나는 어깨팔로 하고 있는데. 그거예요. 자, 처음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하는 분들이 책을 사서 거기 나와 있는 사진과 설명을 보고 그 이미지와 적혀 있는 글을 가지고 모양을 생각해서 합니다. 당연히 어깨팔로 하겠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교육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자, 헬스클럽에 갑니다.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에 갔어요. 자, 어떠한 분야든 실제 전문가는 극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문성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지도와 또 그 트레이너 자체가 이 뇌를 어떤 틀에 갇히지 않고 문제를 문제로 인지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시련을 겪고 어, 전문성과 숙련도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동작, 자세, 모양 알려주고 그 모양을 하다가 여기에 좀 느낌이 오게끔 만들어주는 그 수준까지만 만들어집니다. 대부분 트레이너가. 그거는 피티가 아니거든요. 뭐냐면요. 자, 어깨 팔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여기에 요런 느낌이 올 겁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이 따라하면 그런 느낌이 올 거예요. 여기에 어깨 팔로 요 모양을 요렇게 요렇게 따라하니까 여기에 느낌이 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슴으로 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트레이너들이 그런 수준의 트레이너는 자기가 회원한테 요렇게 요렇게 시켜. 그 회원이 엉뚱한 근육으로 모양을 따라하잖아요. 그러다가 가슴이 좀 느껴지면 이제 아, 잘하고 계시다고. 엉뚱한 근육을 하면서 그 근육이 느껴지기만 하면 잘하고 있다라고 이러는 거예요. 본인들 운동도 그런 수준인 거지. 자, 그렇다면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영상이나 책을 보고 해봐요. 안 됩니다. 엉뚱한 근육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헬스클럽에 가서 물어봐요. 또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에 가서 대표한테까지 지도를 받아. 그런데 왜 하나같이 다 모양을 알려줘? 동작, 자세, 요거 따라하면서 이런 느낌을 해보세요. 나는 자꾸 엉뚱한 근육을 하는데 이걸 해소시켜 주길 바라는데 자꾸 모양만 따라하라니까 나는 계속 엉뚱한 근육을 하는 거야. 왜 해결을 안 해주지? 그러다가 유튜브 영상 채널들을 보다 보니까 구독자 수가 엄청 많아. 뭐 유명한 선수야, 유명한 관장이야, 유명한 트레이너야. 그런데 이상해. 내가 지금까지 지도 받았던 트레이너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 왜? 모양 보여주고 요런 느낌으로 하라고 합니다. 어? 근데 약간 논문이나 과학적인 해부학적인 지식으로 약간 그럴싸하게 포장을 하지만 결국에는 모양 알려주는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하셔라. 게스트, 운동 좀 할 줄 아는 사람들 불러다가 요렇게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하죠. 그런데 진짜 여러분들, 일반 분들, 정말 다양한 일반 분들, 엉뚱한 근육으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일반 분들을 평생 지도해온 사람은요, 동작 자세로 운동을 지도하지 않습니다. 왜요? 당연히 엉뚱한 근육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가슴 운동이면 가슴 근육을 쓴다는 거, 가슴 근육을 기능적으로 쓴다는 거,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쓴다는 거, 전체 섬유를 쓴다는 거. 그러면 가슴 근육 대신 일을 하던 근육이 쓰고 있다는 걸 파악하게 해주고 제어하게 해주고 한계점에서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주고, 그거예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수준은 영상이나 글로는 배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자기 근육을 컨트롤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하세요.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이렇게 해서 끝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희망을 갖게 됩니다. 유명한 선수가 몸이 좋아요. 나와서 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 막 얘기해요. 그거 들으면 뭔가 될 것 같아. 될 것 같지. 그 사람은 자기가 근육을 어떻게 해서 키웠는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자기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면 알려주는 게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처럼 근육을 엉뚱한 근육으로 모양만 따라하고 있는 우리 일반 분들을 여러 명을 지도를 해봤으면, 자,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짓거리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랫동안 다수를 일반 분들을 열심히 지도해온 트레이너라면 그따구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걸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엉뚱한 근육으로 모양을 따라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특성을 알고 있는 실제 전문 지도자는 동작, 자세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자, 여러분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책을 보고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실제 가서 지도도 받아보고 했어요. 엉뚱한 근육 써도 해결을 안 해줘. 그러다가 유튜브 보니까 뭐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 유명한 뭐 선수나 관장이나 트레이너들이 있어요. 구독자들도 엄청 많아. 사람들이 좋아요도 엄청 많이 눌러. 막 댓글 같은 거 보면 엄청 막 찬양을 해. 무슨 종교 같아. 어? 엄청 사람들이 매달려 있어. 근데 경험을 해서 뭔가 안 되는 걸 알고 그 이상의 수준을 바라는 여러분 눈에는 별거 아닌 수준인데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해서 자기는 몸을 키울 줄 알고 열심히 하다가 일 년, 이 년 안에 웨이트를 그만두고 평생 웨이트를 하지 않는 사람 수가 바글바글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전문성이 없는 수준에 매달려서 좋아하다가 끝에 사그라, 사그라들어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런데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붙겠죠. 어, 뭔가 여기 있으면 잘 될 것 같이. 그렇게 해서 계속 바글바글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은 대단합니다. 왜요? 동작, 자세, 모양을 따라해도 난 엉뚱한 근육을 쓰고 있어. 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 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 이것을 알게 된 여러분은 한 단계 높은 인식의 수준과 문제를 문제로 인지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계신 겁니다. 사람은 모두가 생각의 수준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 다 달라요. 모든 사람들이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 이 부분을 생각하는 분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동작 자세, 저 사람이 알려주는 모양, 이 사람이 알려주는 모양, 엉뚱한 근육으로 그것만 따라하다가 웨이트 포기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분들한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도 안 들어요. 어, 자기가 좋아하는 유튜브 보고 동작 자세 따라하고 왠지 그러면 될 것 같거든. 자, 안타깝지만 그런 분들은 그렇게 살다 가시는 겁니다. 자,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바로 여러분이에요. 동작 자세, 모양 따라하고 느낌 따라하는 거 비효율적이고 전문적이지 않다는 거 압니다. 자, 그런데 그런 유튜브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여러분은 그 속에서 진짜 진짜 여러분을 지도해 온, 자기가 좀 운동해서 자기가 느낀 거를 떠들어대면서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는 보여주기식이 아니고 자기가 전문성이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여러분을 지금까지 계속 지도해 오면서 여러분들이 처음 웨이트를 시작하면서 발생되는 그 문제를 지금까지 해결해 온 누군가를 여러분은 찾고 계셨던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 지금 이 영상 끄지 않고 뒤로 가기 누르지 않고 지금 이 부분까지 저의 이야기에 경청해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다르다는 거예요. 자, 동작 자세. 자, 모양을 알려주고 느낌이나 이야기하는 수준은 퍼스널 트레이닝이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는요, 모양 알려주고 느낌 이야기하는 이 수준으로 지도하는 트레이너들이 대부분인 시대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독특해 보이고 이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알고 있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주는 수준의 존재를 과거와는 현저히 다른 수준일 거라는 거. 실제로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시작해서 전국에서 이곳으로 세미나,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에 대한 이해와 과학적인 다이어트, 우리 몸에 대한 기능, 그리고 실제 세미나에 오셨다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워크아웃이라는 과정, 그리고 그러한 수준을 지도하기 위한 제이엠 전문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이 이곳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전국에서 발걸음을 해주셨던 세미나는 십육 회, 워크아웃 과정은 십삼 회까지 진행이 됐었죠.
자, 이제 정말 뭐 유명한 선수건 유명한 트레이너건 유명한 관장이건 자신들의 실력을 모두 공개해 놨습니다. 유튜브에 다 올라왔어요. 제가 지켜보니까 뭐 좀 전문적으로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는, 하는 척 하지만 결국에는 모양을 따라하게 해서 거기에 느낌이 오게 만드는 수준으로 지금까지 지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거죠. 본인들이 패를 다 깠는데 보니까 전문성이 없어. 그런데 그게 안 될 거를 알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좋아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안 되니까 이제 웨이트를 접을 거거든요. 그래도 누군가는 또 그걸 보고 또 빠져서 계속 될 것처럼 그걸 좋아할 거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제가 다시 오프라인 과정을 통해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JM 세미나, JM WORKOUT, 과거의 그 오프라인 과정을 통합 형태로 해서 무료로 이제 다수를 위한 교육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또 촬영을 해서 저의 채널에 이제 업로드까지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자, 어, 전국에서 발걸음을 해주셨던 세미나와 워크아웃의 통합 형태로 이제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어, 최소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한 달에 어, 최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제 이렇게 해서 모집을 해서 참가 신청을 받고 무료로 진행이 되지만은 또 참석하신 분들께서 영상에 얼굴이 조금씩 나와도 어, 문제가 없고 또 그렇게 영상에 어, 내가 출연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분들을 위주로 이제 선정을 해서 동작 자세가 아니라 왜 운동을 할 때 지금까지 피티를 받아도 엉뚱한 근육을 쓰는 걸 해결을 못 해줬던 그런 과거를 넘어서 제가 문제를 파악해드리고 근육을 잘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이제 만들어드리는 어, 과정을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네이버에 어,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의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밑에 안내글에 제가 JM WORKOUT 공식 카페 링크를 이렇게 설명란에 적어 놓겠습니다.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자, JM WORKOUT 공식 카페가 있고요. 기존의 세미나나 워크아웃 등 어, 과정들이 진행되었던 자료들이 이제 업로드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 통합 과정으로 진행되는 어, 어떤 이런 과정들의 참가 접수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혹시 과학적인 웨이트, 어, 동작 자세가 아니라 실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그런 과정에 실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공식 카페에 가입을 하시고 이제 등업 과정을 통해서 등업이 되어 계시면은 추후 안내 영상 및 게시물을 통해서 참가 신청을 제가 받을 거고요. 이제 촬영 및 어, 그 교육 과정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동작 자세. 자, 여러분들이 모양을 따라해도 엉뚱한 근육을 쓰는데 어, 그게 당연한 겁니다. 응? 어깨팔을 잘 쓰는 동물이기 때문에. 어, 그런데 그거를 인간의 문제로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해결을 해주려고 하느냐, 아니면 내가 지도하는 회원한테 관심이 없는 거예요. 회원이라는 존재 자체한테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가 좀 하다가 좀 뭔가 알게 된 것 같으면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만 울고 먹고 있는 이름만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바글바글한 이 운동 분야 시대에서 이제 뭐 유명한 선수건 유명한 트레이너건 관장이건 자기 패를 모두 까놓은 이 시점에 제가 보니까 어? 그럴싸하게 전문적인 듯 과학적인 듯 해부학적인 듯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모양 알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해라. 어? 자기 경험에 의한 거나 이야기하고 있고, 이런 시기에 제가 다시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의 진짜 퍼스널 트레이닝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를 하면 지금 시대에 아마도 큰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이 부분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부-, 분명히 제가 뭘 해드리려고 하고 차이점이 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공식 카페 가입과 등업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어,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과정, 예전에 세미나 워크아웃을 통합으로 이제 진행할 그 과정을 이제 계획하고 어, 또 그 과정을 촬영을 해서 이제 영상이 또 업로드가 될 거고요. 이 통합 과정에 대한 어떤 이름이 또 하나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향후 올라오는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정보를 또 이렇게 얻으셔야 되기 때문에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면서 전문가 행세를 하고 있는 뭐 트레이너나 뭐 유명한 선수나 뭐 관장, 뭐 유튜버들, 어, 아니, 아니란 거예요. 자, 진짜 웨이트 트레이닝, 진짜 퍼스널 트레이닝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을 만나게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느끼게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실력, 여러분들의 근육 사용과 제어 능력을 향상시켜 드림으로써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게 해드리고 거기서 오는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로 자신의 패를 다 깐 지금이야말로 진짜 퍼스널 트레이닝이 등장을 할 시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르거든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어, 개인 트레이닝 지도만 이십 년 차고요. 동작 자세를 알려주냐고요? 아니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수준을 만들어드리는 수준의 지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저에게 일 대일 레슨을 받으러 오시고요. 장기적인 플랜으로 지도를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신뢰를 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